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할게요. 네, 조그마한 거 100박스 픽업 완료입니다. 네, 한쪽으로 그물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
노가다, 노가다.
노가다. 여기 올려주시면은 여기까지만 대주시면 제가 실을게요. 저한테.
명세표 드리면 되죠? 성함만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쪽으로 밀어 넣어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주소지대로 가면 되죠? 감사합니다.
위에 좀 사인을 해주세요.
네?
지게차 위에 사인 좀 주셔야 돼요.
네.
사인.
네, 감사합니다.
지게차 운전하는 사람이 퇴근했다고 지금 가버렸습니다. <laughs> 네, 수작업으로 해서 날라야 되는데 나를 직원도 없고 <laughs> 참 이거 하차하는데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총 5콜을 했고요. 네, 갈 때 3콜, 올 때 2콜, 5콜에서 21만원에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근무 시간은 9시부터 5시까지. 네, 8시간 근무하고 21만원 매출을 냈습니다. 오늘은 <laughs> 지게차 작업이 많았습니다. 네, 지게차 작업 3개를 했고요. 수작업을 따로 하지 않아서 편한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제 아까도 마지막 콜도 결국 오래 기다렸습니다. 지게차 작업의 최대의 단점이죠. 지게차를 내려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. 네. 키로수는 총 220km를 주행을 했네요. 220km를 주행했습니다. 오늘 정말 손이 시려가지고요. 일하는 내내 와, 진짜 차가 정말 따뜻하긴 따뜻한가 봐요. 밖에는 칼바람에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도 차에만 타면은 따뜻합니다. 네, 열선도 있고 엉따도 있고 해가지고 진짜 호강을 누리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토바이 탈 때나 다마스 탈 때는 사실 꿈도 못 꾸는데요. 이런 엉따나 열선, 다마스 라보는 없죠. 그래가지고 정말 호사를 누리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콜을 하나밖에 안 했어요. 부천 중동에서 파주 <coughs> 하나밖에 안 했는데요. 그 영상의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네, 보시면은 이제 하나하나 좀 읽어 드릴게요. 가찌야 가찌야, 1톤이 다마스 라보짐 다 잡아가니 라보랑 다마스가 굶는 겁니다.